알리바이 증명에는 별 관심이 없으셨나 보죠.
별 의미가 없으니까요. 진실이 어떻든 간에.
양선화 씨 스스로가 용의자가 되길 바랬을 수도 있죠.
제가 왜요?
누굽니까 그 사람? 죽도록 미워하는 사람을 때마다 죽여주는 그 사람 말입니다.
누구죠? 그 사람이.
모르시나 보죠?
오랫동안 궁금했어요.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이 죽는 것에 대해서. 정말 이상하다 할 수밖에. 근데 한 사람이 죽인 거라고요.
이 그림 아시죠?
이 그림
그림 마음에 들어? 우리도 한 장 그릴까?
그래요.
영혼을 박제하는 화가 모딜리아니. 스스로를 저주받았다는 뜻 모디라고 불렀다. 영혼의 깊이를 다 알 때까진 사람이 눈동자를 그릴 수가 없다던 그가 눈동자를 그린 유일한 사람. 그의 아내 잔느. 아무도 이해 못한 그의 기행을 이해해준 유일한 사람이 잔느였다. 양선화가 도성규의 잔느?
왜 저한테?
본인이 생각해도 말이 안 되죠.
그건 당신들이 찾아! 찾아서 데려와. 내 눈앞에 데려오라고!
너무 오랫동안 양선화 씨의 곁을 맴돌아 왔습니다. 그리고 양선화 씨가 미워할 만한 사람들은 아무런 대가도 없이 살해해줬죠. 고리를 밟힌 지금 아무 갈 곳도 없을 겁니다. 분명히 다시 나타나겠죠.